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제수학 원격 수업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어제죠, 그죠? 선생님이 마이크를 착용을 했는데 그 연결을 안 해놔가지고 좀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어제와 마이크가 좀 다르죠, 그죠? 소리가. 어쩌다 보니까 마지막 시간인데 실수가 있었네요. 대신 오늘 영상은 조금 짧습니다. 두 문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짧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좀 시험에 관해서 전해드릴 내용은 요 문제풀이가 끝난 뒤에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3, 레벨 3 2번입니다. 자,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요걸 만족시킬 때 시그마 AK분의 1은 P분의 Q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정리해야 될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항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N번째 합에서 그 직전까지 합을 빼면 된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요 의미가 바로 뭐냐면은, 자, SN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쭉 더합니다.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그죠? 자, S의 n-1은 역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A의 n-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두 개를 갖다 빼버리면은 전부 없어지면서 뭐만? AN만 남고 좌변에는 SN-SN-1 이렇게 되는 요 원리라는 거죠. 그죠? 자, 하면은 자, 여러분들 이 원리를 잘 기억해 놓은 상태에서 똑같이 갑니다. 똑같이. 지금 여기 보세요. 얘를 갖다가 요렇게 생긴 애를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더하겠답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요렇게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4k-3 ak. 요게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죠. 그죠? 여기에다가 요거 어떻습니까? 자, 요거는 n번째 항까지 합이에요. n번째 항까지. 요거는 뭐? n-1번째 항까지 합이에요. 요거 두 개를 빼면 뭐만? 아, 여기 있는 알맹이에다가 뭐? n을 집어넣은 것만 살아남겠구나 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 차이는 4n-3분의 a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좌변에 요것만 정리하면은 n에 관한 식이 정리될 거고 4n-3을 넘기기만 하면은 an이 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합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요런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n번째 항까지 합은 2n 제곱 플러스 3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빼랍니다. n-3번째까지 2 제곱 플러스 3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2n제곱, 2n제곱 없어집니다. 여기는 3n. 자, 여기는 마이너스 4n 플러스 3n. 마이너스 n이네요. 여기 마이너스랑 만나서 4n. 자, 숫자. 여기는 숫자 없고, 여기 플러스 2, 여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요렇게 정리되네요. 좌변은 4n 플러스 1, 그 다음에 우변은 4n 마이너스 3분의 an 이렇게 되기 때문에, an은 얼마? 4n 마이너스 3과 4n 플러스 1 요거 두 개 곱으로 정리가 되는구나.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냐면 ak분의 1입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n이 요거기 때문에 ak는 4k-3과 4k 플러스 1과 요렇게 되는 거죠. 이거 정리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아이고 미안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4. 거기에 앞에 거 분의 1 4k 마이너스 3분의 1 4k 플러스 1분의 1. 됐습니까? 그래서 k 1부터 10까지 넣으면은 뒤, 앞, 뒤, 앞 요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죠? 아마 1과 41분의 1 이렇게 남을 거라. 그죠? 그래서 41분의 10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어차피 계산이에요. 계산. 요 앞까지가 중요한 거야. 앞까지가. 자, 우리가 아까 전에 처음 정리했을 때 일반항은 뭐 n번째 항에서 그 직전까지 합을 빼는 게 바로 일반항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도 분명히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 주어져 있어요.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 있는 일반항을 어떻게 추출해낼 것인가, 요게 바로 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요 내용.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n번째 항에서 n-1번째 항을 빼버리면은, 아, n번째 항만 남는구나. 즉, 여기에 n 집어넣은 것만 남는구나 라고 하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됐습니까? 레벨 3의 2번 문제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레벨 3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마지막 문제가 거의 흡사 모의고사나 수능 문제와 거의 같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정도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은 난이도를 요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사고력을 요할 수만 있다면은 사고력을 할 수만 있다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차피 문제 있으니까 볼게요. 그냥 정사각형입니다. AN, BN, CN, DN. 자, 꼭지점 AN은 y는 루트 x 위의 점이고 꼭지점 BN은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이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AN, DN, BN, CN은 x축이 평행하고 두 변은 y축이 평행하다. 자, 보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림으로 보면은. 되겠습니까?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 한 변의 길이가 n. 그죠? N이라고 지금 주어져 있는 겁니다. N. 됐죠? 자, 그래서 정사각형 요거의 둘레와 그 내부에 있는 점 중 x좌표와 y좌표가 정수인 것, 정수인 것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1부터 20까지 집어넣는 거네요. 자, 여러분들 핵심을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과연 이 정사각형 안에 정수가 몇 개 있을 것인가? 자, 한번 보세요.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얘를. 자, 이 한 변의 길이가 5야. 5. 자, 5라고 했을 때 여기 과연 정수의 개수가 몇 개인가? 몇 개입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25개 또는 36개가 정답입니다. 5의 제곱 또는 6의 제곱이 맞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색칠을, 노란색. 여기 있는 꼭지점은 지금 무엇이냐면은 여기 좌표 평면 위에 좌표입니다. 좌표. 좌표. 이 꼭지점이 좌표라는 거죠. 좌표. 그러면 여기 있는 좌표가 하필이면은 정수에 딱 위치해 있을 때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런데 점은 몇 개 찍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찍힙니다. 길이는 5지만 점은 몇 개? 6개가 찍힌다는 거죠. 6개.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몇 개?
6개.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해놓은 요 케이스 같은 경우, 어떤 케이스? 꼭지점이 정확하게 정수에 위치한 경우는 이 사각형과 경계선 내부, 그죠? 경계선과 내부에 있는 점의 개수는 6의 제곱, 그죠? 끝에 한 개 추가돼서 6의 제곱 36개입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좌표가 정수가 아닐 때는, 그러니까 여기 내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있겠죠. 그죠? 그죠? 이럴 때는 25개다. 요게 첫 번째입니다. 요게. 이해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요 감을 이 지금 선생님 방금 얘기했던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 꼭지점이 정수일 때는 딱 맞물려 가지고 36개구나. 길이보다 한 개 더 개수가 추가돼서 36개가 되는구나. 하지만 여기 있는 꼭지점이 정수가 아닐 때는, 그죠? 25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해되겠죠? 자, 이게 첫 번째고. 그럼 두 번째는, 그래, 그러면은 이 꼭지점이 언제 정수에 맞물리고 언제 정수에 맞물리지 않는가, 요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갑니다. 자, 분명히 여기 있는 길이 n은 내가 여기 있는 x값을 집어넣는 것으로서, 그죠? 이 y값과 여기 있는 y값이 합해져 가지고 이 정수가 아니고 한 변의 길이가 결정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선생님이 만약에 여기 있는 x에다가 얼마? 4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4. 4. 이 좌표가 4입니다. 그러면은 y 값은 루트 4기 때문에 여기 있는 길이는 2가 될 것이고, 됐습니까? 여기 있는 거는 마이너스 4. 요 y가 마이너스 4니까 요 길이가 4가 되겠죠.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정확하게 6이 나오면서 4,2 딱 꼭지점이 정수에 위치하게 된 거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 다음 보세요. 자, 이번엔 내가 4를 집어넣지 않고 5를 집어넣었다고 봅시다. 5. 그러면 이 밑에 길이는 5가 될 것이고 이 길이는 얼마? 루트 5가 될 거라. 그렇죠. 이럴 때는 여기 있는 좌표는 정수지만 여긴 정수가 아니라는 것. 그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그러면 쌤, 어차피 이 한 변의 길이는 정수잖아요. 5 더하기 루트 5는 정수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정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 길이가 지금 대략 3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3.
3. 3. 3이라고 하는 숫자는 어떤 x값을 집어넣어야 되는가? 어떤 x값을 집어넣어야 되는가? 자, 보세요. X에 만약에 1을 집어넣습니다. 1. 여기는 루트 1이니까 여기가 1이 되고 여기는 1이니까 2가 되겠죠. 맞습니까? 2를 집어넣어 볼까요? 2. X에 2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루트 2, 여기는 2니까 대략 루트 2는 1.4잖아요. 그죠? 1.4와 2를 더하면은 3.4. 넘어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이 길이가 딱 3이 나오게 하는 것은 얼마? 이 x값이 대략 1. 얼마구나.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보세요. 자, 선생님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1을 집어넣었을 때는 이 길이가 2가 되고 이 x에 2를 집어넣었을 때는 3이 넘어가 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길이가 정확하게 3이 되기 위해서는 얼마? 그 사이 값인 1. 얼마 얼마의 값을 집어넣어야겠다. 요 말입니다. 자, 그러면 x에 1. 얼마 얼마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미 여기 있는 bn의 좌표는 뭐다? 정수 콤마 정수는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정수 콤마 정수. 그렇지 않을까요? 맞죠? 이 y 값이 정수가 아니고 x 값도 정수가 아니고 망했어. 이거는 정수가 아니야. 됐습니까? 그럼 정확하게 정수 콤마 정수가 나올 수 있게 하는 케이스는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녀석밖에 없습니다. 얘도 정수가 나오고 얘도 정수가 나오게 하는 x 값이 얼마? 1, 4, 9, 16 요 케이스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x에 내가 1을 집어넣으면은 한 변의 길이가 얼마? 2. 맞습니까? 1 마이너스 1은 총 2죠. 그 다음에 내가 x에다가 얼마? 4를 집어넣는다면은 여기는 얼마? 루트 4니까 2겠죠? 요 높이 2, 아래 4. 그러면은 총 n값은 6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x가 얼마? 9일 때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 12. 자, x가 얼마? 16일 때는 한 변의 길이가 20 이렇게 나옵니다. 와우, 끝이네. 얘가 끄트머리네요. 그죠? 끄트머리. 그러니까 얘네들을 제외하고는 얘들은 전부 뭐다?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노란색. 얘네들은 뭐다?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다? 짧은 영어. <laughs> On 정수. 정수 위에 있다. 그죠? <laughs> 그래서 나머지 애들은 어디에 있다? 빨간색. 정수 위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n이 1일 때는 여기 있는 an의 개수가 몇 개다? An의 개수. 1제곱개.
됐습니까? n이 2일 때는 얼마? 아까 말했잖아요. 그죠? 그죠? 변의 길이가 2일 때는, 요 길이가 2일 때는 하나, 둘, 셋. 그죠? 점이 하나가 추가가 된다. 2일 때는 3제곱 이렇게 간다고. 3제곱. N이 3일 때는 3제곱, 4일 때는 4제곱, 5일 때는 5제곱. 근데 6일 때는 뭐? 점이, 꼭지점이 정수위에 있기 때문에 6제곱이 아니고 7제곱 이렇게 된다고. 7제곱. 6제곱이 아니고 어떻게? 7제곱. 12일 때는 얼마? 13의 제곱. 20일 때는 얼마? 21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나머지는 n이 1일 때는 1제곱, n이 7일 때는 얼마? 똑같이 7의 제곱. N이 14일 때는 얼마? 14의 제곱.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요 구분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럼 남은 건 뭐냐면은 이제 개수를 지금 구해야 돼, 개수를. 자, 개수를 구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선생님은 이렇게 풀었어요. 자, 어차피 1제곱, 2제곱, 3제곱, 4제곱, 20제곱과 비슷한데, K제곱, 그죠? 근데, 분명히 여기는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3제곱인데, 여기는 어떻게? 1제곱 더하기 3제곱 더하기 3제곱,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얼마가 부족한 거다? 여기에. 여기는 지금 1제곱, 2제곱, 3제곱 이런 식으로 한다고. 여기는 1제곱, 3제곱, 3제곱. 2제곱 대신에 3제곱이 들어갔잖아. 그지? 그죠? 여기에서 2제곱 빼 대신에 3제곱 집어넣어. 이해되겠습니까? 얘는 오, 야, 6제곱 나와. 6제곱 대신에 7제곱이 들어가야 돼. 그 다음 여기는 야, 12제곱 빠져나와. 13제곱 들어가야 돼. 여기는 야, 20제곱 빠져나와. 21제곱 들어가야 돼. 요렇게 된다는 거죠. 요렇게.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럼 얘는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그 다음 얘는 9 마이너스 4니까 5. 얘는 49 마이너스 36. 아유, 13. 자, 169 빼기 144, 25. 얘는 441 빼기 400이니까 41. 여러분 보이나요? 여기? 보이나요? 그래서 다 계산하면은 2, 3은 6, 그죠? 2870에, 그죠? 2870에 여기는 더하면 18, 여기는 43, 84. 그래서 얼마? 2954 이렇게 되네. 맞을란가? <laughs> 맞을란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요거 구분하는 거. 빨간색과 파란색을 구분하는 것. 그죠? 이게 굉장히 예전에 굉장히 유행했던 문제입니다. 언제 유행했었냐면 지수나 아니면은 로그에서 로그. 왜냐면은 로그도 보세요, 여러분들. 비슷한 문제. 자, 여러분들 이거 풀 건 아닌데 그냥 공간을 위해서 로그라는 것을 그래프로 따지면 이렇게 됩니다. 자, y는 로그 2의 x제곱, 3x제곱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x에 내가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x에 3을 집어넣었을 때 그제서야 1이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9를 집어넣어야 얼마? 그제서야 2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얼마? 27을 집어넣었을 때 그제서야 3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 안에, 요 안에, 요 안에 정수의 개수 몇 개인가? 이런 거 굉장히 유행했었습니다. 왜? 자, 3,1, 요 한 개. 나머지는 여기는 1이죠. 1, 1,0, 2,1. 그 다음 3부터는 어떻게? 3,1, 4,1, 4,1, 5,1, 6,1, 7,1, 8,1까지는 전부 한 개씩, 아, 두 개씩. 그죠? 4,0, 4,1, 4, 5,0, 5,1. 근데 9가 딱 되는 순간 어떻게? 여기 2가 딱 포함해서 1개, 2개, 3개 이렇게 된다고. 10,0, 10,1, 10,2. 왜냐면 여기 있는 게 얼마? 대략 2점 얼마 이렇게 되거든. 3은 이 위에 있거든. 벗어나거든. 역시 뭐 11,0, 11,1, 11,2 이되겠죠? 근데 여기에 딱 27을 넣는 순간 어떻게? 27,3. 오, 경계선 포함. 1개, 2개, 3개, 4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경계선 문제가 굉장히 한때 유행이었습니다. 아, EBS에서 이런 문제를 선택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문제 핵심은 과연 여기 있는 경계선에, 아이고, 지금 내가 빨간색으로 하고 있었네. <laughs> 경계선에 정수가 딱 포함되면은 개수가 달라진다. 이해되겠습니까? 근데 이 경계선에 정수가 포함되지 않는다면은 몇 개가 될 것인가? 요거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 이해되겠죠? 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아, 여기는 루트 x와 여기는 마이너스 x를 이용해 가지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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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해야 된다는 거. 이해되겠죠? 지금 시간이 20분 넘어가네요. 자, 자, 여러분들. 이게 20분이 넘어가면 용량이 초과가 돼서 끊겨요, 여러분들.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중간고사, 그죠? 1회 고사에 대한 시험 범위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유튜브에 이제 영상을 지우지 않고 계속 놔둘 텐데, 여러분들, 경제수학에 나왔던 뭐 환율이라든지 세금을 계산한다든지 여러 가지 예제를 문제 풀었던 것은 그대로 여러분들이 풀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환율 1달러에 1200원입니다. 10달러 얼마입니까? 1200 곱하기 10 하면은 나오겠죠, 그죠? 어찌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구하는 방법만 안다면 나머지는 뭐다? 계산기만 두들겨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문제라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세금도 마찬가지죠. 세금도 어차피 1차 함수, 1차 직선의 그런 문제풀이 방법이기 때문에 수학적인 내용은 그렇게 크게 고난이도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이해되겠죠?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고등학교 공부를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오히려 간단한 산술 문제인 나누기, 비율 이런 거에 좀 헷갈릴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충분히 선생님과 같이 풀었던 문제 그런 것만 풀어도 시험에 대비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이해되겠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3학년이 되었는데 그런 간단한 내용 가지고는 부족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번 1회 고사가 끝나면 연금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연금이라는 것을 배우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내용, 수열을 미리 공부를 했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정리하자면은 경제수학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내용 플러스 수능 특강, 그죠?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한 수능 특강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이해되겠습니까? 더욱 자세한 거 궁금한 거 있으면은 우리 내일 드디어 여러분들과 함께 등교 수업 같이 하게 됩니다. 그죠? 내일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의 소식이 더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경제수학 지금 수강생이 31명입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죠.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사태에서 굉장히 좀 많은 인원을 데리고 수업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분반을 하게 될 겁니다. 분반에 대한 결과, 어떻게 분반을 할지는 선생님이 랜덤으로 적용해서 각 반에 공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회고사 기간, 요 기간 공부하느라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앞으로의 시간은 아마 학교에서 질문을 받고 여러분들과 부족했던 부분을 혹시 질문하면 그 부분을 다시 복습하는 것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우리 내일 반가운 얼굴로 마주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